원주 만종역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도로 양옆으로 길게 늘어선 차량들 모두 불법 주정차 차량입니다. 역에서 승객들을 태워나가는 시내버스가 차량 사이를 힘겹게 빠져나갑니다. 이용객들은 불편을 호소합니다.
분명히 차를 세워놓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차의 공간을 어딘가 확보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만종역 바로 옆 마을. 밀려드는 KTX 이용객 차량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
평일에는 한 50여 대, 주말에는 한 80여 대 정도 지금 되고 있는데 마을 안쪽에 마당까지 차를 주차하고 있어요.
주차장이 부족한 탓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만종역 주차장은 평일 낮 시간대에도 이렇게 차들이 빼곡히 들어차 있습니다. 횡성과 평창은 정반대 상황입니다. 차량 59대를 댈 수 있는 횡성 둔내역 주차장. 주차된 차량은 단 넉 대입니다. 오히려 역 앞 도로에 불법 주정차한 차량들이 늘어서 있습니다.
KTX 역사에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으나 일부 고객님들이 빈 공간에 주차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잘못된 주차 수요 예측이 나온 결과입니다. 당초 만종역은 일평균 예상 이용객이 횡성과 평창에 비해 서너 배 많았습니다. 하지만 주차장은 106면으로 횡성 평창에 비해 고작 20면이 더 많습니다. 철도시설공단은 KTX 만종역에 다음 달부터 주차장 100면을 추가해 운영할 예정입니다. 만종역 주차 대란이 발생한 지 9달 만입니다. KBS뉴스 이현기입니다.